안녕하세요. 여행가는 동물가족입니다. 허리가 조금 안 좋아서 한동안 영상을 제대로 올리지 못했는데요. 아파보니 건강이 최고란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다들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있는 이곳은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 이곳은 개인적으로 참 오랜만인데 정말 깔끔해졌네요. 살짝 영화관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데요. 오늘의 여행은 크리스마스 트리가 멋진 곳에서 한적하지만 특별한 호캉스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정말 멋진 경치와 음식, 가성비까지 갖춘 곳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의 여행을 위해 제가 가는 곳은 속초입니다. 오전 여덟 시에 십구 번 터미널에서 출발하는 속초행 고속버스를 탈 건데요. 개인적으로는 처음으로 프리미엄 고속버스를 탈 거라 살짝 기대가 됩니다. 버스 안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좌석이 공간은 조금 작지만 비행기 비즈니스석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개인용 커튼이 있어서 공간을 독립시킬 수 있고 좌석마다 모니터가 있어서 스마트폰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 성능이 아주 좋았고요. 개인용 독서등도 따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좌석을 싹 세팅했는데요. 리클라이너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거의 누운 자세로 편하게 갈 수 있겠습니다. 아래로도 공간이 넓어서 좌석이 전혀 좁진 않습니다. 버스가 정확히 여덟 시에 출발해서 서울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하늘이 잔뜩 흐리지만 비나 눈 소식은 없었는데요. 버스가 강원도로 접어들면서 이렇게 멋진 설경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는 곳에서도 이런 설경이 있을지 잔뜩 기대가 되네요. 버스는 홍천휴게소에서 잠시 쉬어가는데요. 십 분밖에 되지 않아 조금 서두르셔야 하지만 이곳에서 꼭 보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휴게소 뒤편에서 펼쳐지는 눈부신 설경입니다. 최근 눈이 왔지만 다른 곳은 많이 쌓이지 않았는데요. 강원도는 역시 그 눈을 이런 설경으로 담았습니다. 산과 들판에 설탕가루를 뿌린 것처럼 눈이 하얗게 펼쳐진 모습은 정말 장관인데요. 휴게소에서 이런 경치를 볼 수 있다는 것도 여행의 즐거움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속초 고속버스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휴게소 시간을 포함해서 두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 저는 길 건너편 오 분 거리에 있는 속초해수욕장에서 잠깐 바다 구경도 하고 근처에서 간단히 이른 점심을 해결했습니다. 흐렸던 날씨가 살짝 개면서 정말 기막힌 바다 풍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멋진 날씨에 바다가 참 오랜만인데요. 영상 보시는 분들도 오랜만에 잠시 파도 소리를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고속버스터미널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고속버스터미널 건너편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삼십 분 더 들어가야 합니다. 칠 번이나 칠 다시 일 번 버스 중 하나를 타시면 되는데요. 이십, 삼십 분 간격으로 오는 버스라 지도 앱에서 버스 시간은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는 속초의 대표적인 관광명소인 대포항을 지납니다. 돌아오시는 길엔 이곳에서 오징어 순대나 해산물을 즐기셔도 좋겠습니다. 설악산에 가까워지면서 바깥 풍경이 순식간에 바뀌었는데요. 속초는 산과 바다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목적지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고속버스터미널에서 약 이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곳에서 길을 따라 천천히 눈을 돌리면 오늘의 호캉스를 즐길 최종 목적지가 보이게 됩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설악산 국립공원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영국식 클래식 감성과 독보적인 설악산 권금성뷰를 갖춘 켄싱턴호텔 설악입니다. 로비로 들어서면 입구부터 묵직한 다크우드와 황금빛 조명으로 영국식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정면에 보이는 리셉션에서 체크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로비 왼쪽에 이곳의 시그니처 공간이 있는데요. 거대 영국 근위병 인형이 호위하는 마차와 오른쪽 크리스마스 트리가 이곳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마치 런던의 오래된 호텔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앤티크한 피아노가 이곳의 클래식한 분위기에 필요한 포인트를 더하고요. 입구 쪽에 전시된 에드워드 칠 세 즉위봉은 놀랍게도 천구백이 년에 실제로 사용되었던 진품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에 주한 영국 대사관에서 대여를 요청한 적도 있다고 하네요.
이 호텔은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영업했던 오래된 곳인데요. 프론트 왼쪽 벽면에 그동안 다녀갔던 수많은 유명인과 브이아이피들의 사진 액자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기증품을 각 층에 전시해 두었는데 나중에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의 클래식한 분위기는 그저 오래된 앤틱한 가구나 액자 몇 점을 가져다 둔 것 이상의 완성도가 있습니다. 복도만 걷고 있어도 정말 영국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오른쪽 끝에 있는 한식 레스토랑은 이날 영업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로비 오른쪽으론 멋진 영국식 분위기의 북카페가 있습니다. 이곳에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분위기를 한층 아늑하게 하는데요. 짙은 우드톤 가구와 고풍스러운 책장, 그리고 벽난로 장식은 영화 킹스맨의 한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북카페 오른쪽에 비즈니스 센터가 있는데요. 컴퓨터와 프린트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간단한 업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 있는 보드게임들은 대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로비 오른쪽 끝에 기념품이나 생필품을 구매할 수 있는 무인 기프트 샵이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무인으로 운영되어 언제든 편하게 구경하거나 필요한 물건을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간단한 스낵이나 라면, 생필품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각종 음료와 아이스크림 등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만 판매하는 켄싱턴 맥주는 한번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텔 입구부터 느껴지는 은은한 향을 즐길 수 있는 디퓨저와 심플하고 깔끔해 보이는 목도리 및 각종 방한용품들, 그리고 테디베어를 이용한 키링 등 다양한 기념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품들의 가격대가 괜찮은 편인데요. 같은 제품들을 온라인 샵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로비 구경을 마치고 밖으로 나오면 가슴이 웅장해지는 설악산 풍경과 영국에서 온 빨간색 이 층 버스가 묘하게 어울리는 풍경이 있습니다. 이곳의 유명한 포토존이기도 한데요. 꼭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룸으로 가기 전 마지막으로 이곳에서 가장 전망 좋은 카페 애비로드에서 미리 예약해둔 애프터눈 티 세트를 즐기려고 합니다. 이곳은 전망도 물론 좋지만 특별한 컨셉과 볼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비로드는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진귀한 비틀즈의 진품 소장품들이 전시된 박물관 같은 곳인데요. 저도 어릴 적부터 참 좋아했던 비틀즈의 여러가지 소장품을 직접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몇 가지 소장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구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전시품은 존 레논이 실제로 입었던 슈트와 한정판 기타입니다. 맞은편 벽에는 폴 맥카트니의 친필 메시지가 담긴 악보가 있고요. 또 다른 벽엔 비틀즈 멤버 사 인의 친필 사인이 담긴 세계 유일의 리켄베커 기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운 좋게 설악산 view가 잘 보이는 창 옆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애프터눈 티 세트는 이 인 기준 현장 결제하시면 사만 구천구백 원이고 호텔방과 같이 예약하시면 팔 퍼센트 할인된 사만 오천구백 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 창가로 보이는 설악산 view가 예술이었는데요. 사실 좀 더 눈 덮인 설경을 기대했습니다만 눈이 제대로 오면 차가 들어오지도 못하는 곳이라고 하니 마냥 기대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 식기는 영국의 유서 깊은 도자기 브랜드인 버얼리 제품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저도 알지 못했던 정보입니다만 취향에 맞는 분들은 무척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애프터눈 티 세트가 나왔는데요. 일단 무척 예쁩니다. 차는 커피와 홍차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 위쪽이 달콤한 디저트류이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배를 채우는 식사류 음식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식과 차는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다만 식사 대신으로 먹긴 조금 애매한 양이고 다른 점심 메뉴들은 가격이 좀 있는 편이라 밖에서 점심을 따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프터눈 티 세트를 잘 즐기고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테라스에도 좌석이 있어서 날씨가 좋으면 밖에서 음식을 드실 수도 있지만 겨울은 좀 애매할 것 같네요. 하지만 테라스에 꼭 나와봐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숨막히도록 아름다운 설악산 파노라마 view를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카메라가 제대로 담지 못할 만큼 경치가 장관인데요. 이곳은 설악산의 아름다운 경치를 가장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른쪽 끝에는 설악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찰 중 하나인 신흥사 입구가 보이는데요. 오후에는 저곳으로 산책을 가려고 합니다. 설악산의 웅장하고 압도적인 모습이 스위스에서 봤던 아이거 북벽을 닮았는데요. 정말 기회가 된다면 꼭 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테라스 오른쪽 끝엔 유명 지역까지 거리를 표시한 표지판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실제 대청봉을 표시한 것 같아 재미있는 볼거리 중 하나였습니다. 체크인 시간이 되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방 안에서 불쾌한 냄새는 없었고요. 과하지 않은 영국 느낌 인테리어와 푹신해 보이는 침대, 꽤 널찍한 발코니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가구들이 조금 오래되었습니다만 사용이 불편할 정도는 아니었고요. 자칫 촌스럽거나 부담스럽게 느낄 수 있는 고전적인 스타일의 적정선을 아주 영리하게 잘 맞춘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침대 컨디션이 참 좋았는데요. 적당히 푹신하고 침구류도 아주 깨끗했습니다. 그런데 침대 옆에 전기 콘센트가 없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에서도 이렇게 감동적인 설악산 view를 조용하게 즐길 수 있다면 사소한 아쉬움은 너그럽게 이해할 수 있고요. 꽤 널찍한 발코니에서 설악산이 만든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다는 것도 훌륭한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화장실도 꽤 넓고 베이지색 대리석 벽면이 깔끔해서 좋았고요. 화장대가 은근히 러블리한 스타일이라 취향에 맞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욕실 제품은 허브나 꽃 느낌의 산뜻한 향이 이 장소와 잘 어울렸는데요. 칫솔과 치약은 따로 챙겨오셔야 합니다. 입구 쪽에 옷장과 가운 그리고 개인용 금고와 실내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로 내부는 한 바퀴 다 살펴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 설악온천 여행 패키지 상품을 내돈내산으로 왔는데요. 가격은 약 십사만 원인데 조식 뷔페와 근처 유명한 척산온천 사우나, 그리고 에비로드 일만 원 상품권과 설악산 케이블카 이천 원 할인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명 기준 십만 원대로 이 정도 수준의 호캉스를 누릴 수 있다는 건 가성비가 아주 좋은 편이라 생각합니다. 객실 복도엔 유명인들의 기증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각 층별로 컨셉이 있습니다. 제가 있던 칠 층은 가수와 티비 스타들의 기증품이 있었고요. 오 층에 스포츠 스타들의 기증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월드컵 축구 선수들의 기증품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혹시 오신다면 다른 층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객실 구경을 마치고 호텔에서 십 분 거리에 신흥사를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 길 끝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먼저 왼쪽에 있던 석탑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 고즈넉한 석탑은 보물 제사백사십삼 호로 지정된 속초 향성사지 삼 층 석탑입니다. 이 탑은 무려 통일신라시대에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원래 호텔 부지가 과거 향성사라는 큰 절이 있던 터인데 절은 불타 없어졌지만 석탑은 원형을 그대로 보존했다고 합니다. 신흥사로 가는 길 좌우에 벚꽃나무가 빼곡히 심어져 있는데요. 이곳은 봄에 오면 멋진 벚꽃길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 금세 절 입구처럼 생긴 곳이 나왔는데요. 이곳은 사실 신흥사 입구가 아니라 설악산 국립공원 입구입니다. 신흥사 입구는 안으로 더 들어가셔야 합니다.
이곳부터 위쪽으로 산채 비빔밥이나 감자전 등을 파는 음식점들이 종종 나오는데요. 호텔에 빨리 오신다면 이곳에서 막걸리까지 곁들여 점심 식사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걸어가시면 설악산 국립공원 매표소가 나오는데요. 요즘은 입장료가 없으니 그냥 통과하시면 됩니다. 여기 바닥에 주요 명소 안내도를 기막히게 그려놨는데요. 저는 일단 곰동상을 지나 케이블카 타는 곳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안내도 바로 앞에 설악산 국립공원의 상징 중 하나인 곰동상이 있고요. 가는 길에 화장실이나 찻집 등이 있으니 필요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니 왼쪽으로 멋진 풍경이 보였는데요. 산꼭대기에 케이블카의 목적지인 권금성과 오르내리는 케이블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왼쪽에 케이블카 탑승장이 나오는데요. 이곳이 바로 설악산 케이블카 탑승장입니다. 호텔에서 여기까지 천천히 걸어도 이십 분이면 오실 것 같습니다. 케이블카 이용요금은 성인 기준 만 육천 원입니다. 호텔에서 준 이천 원 할인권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날은 안개 때문에 저는 타지 않았습니다. 케이블카 탑승장에서 이, 삼 분이면 신흥사 입구에 도착하는데요. 이곳이 바로 신흥사 입구인 일주문입니다. 현판엔 오른쪽부터 설악산 신흥사라 적혀 있습니다. 천천히 일주문을 통과해 봅니다. 앞에 큰 건물이 공사 중이었는데요. 이유야 있겠습니다만 설악산 경치를 막는 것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신흥사의 상징과도 같은 통일대불이 곧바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높이가 약 십오 미터에 청동 백오 톤이 들어간 초대형 불상이라고 하는데요. 불상 내부에 미얀마 정부가 기증한 부처님 진신사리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이제 진짜 볼거리를 찾아 신흥사 본전 쪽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꼭 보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다리 오른쪽 계곡 아래로 보이는 수많은 사람들의 염원이 담긴 돌탑과 왼쪽으로 우뚝 솟은 설악산 울산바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에 수많은 돌탑을 어떻게 쌓았는지 감도 잡히지 않는데요. 이 다리의 이름은 세심교, 즉 마음을 씻는 다리란 뜻인데요. 씻어낸 마음들이 이곳에 흔적을 남긴 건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흥사로 향하는 마지막 길이 곧고 길게 뻗어 있습니다. 역시 산이라 해가 빨리 떨어지는데요. 해가 지기 전에 부지런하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흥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신흥사는 약 천삼백칠십 년 전에 창건되었으나 현재의 모습은 약 삼백팔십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신흥사 입구부터 극락보전까지 한 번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시작은 사천왕이 지키는 천왕문을 먼저 지나게 되는데요. 천왕문을 지나면 법요식이나 휴식을 취하는 누각인 보제루를 지나게 됩니다. 보통 보제루 누각의 높이는 일반 성인 키보다 살짝 낮은데요. 이것은 시야를 한번 차단했다가 본전의 웅장함을 극대화하려는 의도도 있지만 누구라도 부처님께 다가가려면 한번 고개를 숙여야 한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조금씩 극락보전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계단이 가까워지면 신흥사의 본전인 극락보전이 모든 모습을 드러냅니다. 신흥사 극락보전은 이천십팔 년에 보물 천구백팔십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먼저 법당으로 올라가는 계단 양옆에 돌에 새겨진 용과 도깨비 문양이 매우 생생한데요. 이건 잡기를 쫓는 의미를 가졌다고 합니다. 또한 창호에 새겨진 정교한 꽃조각들은 우리나라 사찰 건축 중에서도 손꼽히는 아름다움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극락보전 문틈으로 아미타불이 보입니다. 참고로 아미타불을 모시는 본전을 극락보전, 부처님을 모시는 본전을 대웅전이라고 부릅니다. 앞에 보이는 세 개의 불상은 보물 천칠백이십일 호로 지정된 목조 아미타여래 삼존 불상입니다. 극락보전과 함께 꼭 보셔야 할 것은 극락보전 왼쪽에 있는 명부전인데요. 명부전은 불교에서 말하는 사후세계의 법정 같은 곳입니다. 이곳엔 보물 천칠백사십구 호로 지정된 목조 지장보살 삼존상 및 시왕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보물을 보는 것보다 개인적으로는 설악산이 병풍처럼 드리워진 이 공간의 고즈넉함과 차분함이 무척 좋았습니다. 천왕문 뒤편으로 보이는 설악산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한참 서서 바라보았는데요. 한번 오셔서 눈으로 직접 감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흥사 구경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빨간 이 층 버스에 노란 불이 들어왔네요.
저녁은 터미널 근처에서 미리 준비한 음식들과 넷플릭스를 보며 지냈습니다. 호텔 저녁 메뉴들은 가격이 쉽지 않고 주변에 음식점이 없어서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유튜브나 디즈니 플러스도 볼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편하게 하룻밤을 보내고 호캉스의 하이라이트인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영상을 찍으려고 좀 일찍 내려와 사람이 없었는데요. 평일인데도 나중에 사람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참고로 이곳의 조식이 좀 괜찮다는 평이 많습니다. 조식은 이 층에 있는 식당에서 하게 되는데요. 식당 분위기가 마치 영국 왕실처럼 꾸며져 있어서 꽤 이색적인 느낌이 듭니다. 조식 메뉴는 꽤나 없는 것 없이 구성이 좋은데요. 먼저 과일과 샐러드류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채소나 토마토들이 다 싱싱하고 좋았고요. 특히 키위가 맛있었습니다. 이곳이 설악산인지라 역시 한식은 각종 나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산채 비빔밥으로 비벼 드실 수도 있습니다. 국은 미역국이었고 밥 대신 전복죽으로 비비지 않고 드셔도 되겠습니다. 조식으로 먹을 수 있는 각종 모닝빵과 토스트 기기, 그리고 음료는 사과, 감귤, 토마토 주스와 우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종 시리얼과 요거트들도 있었고요. 물론 커피도 준비되어 있는데 얼죽아들을 위해 얼음이 같이 제공됩니다. 물론 메뉴는 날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 나무 찜기 같은데 뭐가 들어있는지는 모르겠고요. 호텔 조식에서 빠질 수 없는 감자나 소세지, 베이컨 구이가 제공됩니다. 몇 가지 스파게티류도 있었던 것 같고요. 오믈렛도 직접 해주시니 필요하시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조식은 평가대로 상당히 좋았습니다. 샐러드도 싱싱했고 밥과 한식 반찬들도 좋았고요. 베이컨이 조금 바삭했지만 소시지나 감자구이, 오믈렛 등등 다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식사 이후 일 층 로비로 내려왔는데요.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로비 모습이 어제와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조식을 드시고 호텔 로비와 주변을 한번 산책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이 나름 깊은 산중이라 아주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이렇게 해돋이를 보실 수 있는데요. 떠오르는 해를 보며 저도 여러가지 소원을 빌어보았습니다.
오늘 여행 어떠셨나요? 이곳은 가성비 좋은 가격에 멋진 풍경과 호캉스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올해를 조용히 정리하거나 새해를 맞는 장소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여행지 추천해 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